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위대한 김일성 동지는 우리 당과 인민의 영원한 수령이시다를 태양절의 즈음에서 메이코 노동당 출판사에서 4월 23일 단행본으로 출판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1차 회의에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으로 높이 추대되신 것을 축하해서 방글라데시 노동당, 민족사회주의당, 자티아당, 공산당, 공산당 막솔레닌주의, 인민연맹, 사회주의당이 연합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은 김정은 각하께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으로 높이 추대되신 것은 조선을 영원한 김일성, 김정일 동지의 나라로 공고 발전시키며 주체혁명 위협을 대를 이어 끝까지 완성해 나가는 데서 중대한 의의를 가지는 역사적 사변으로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우리 당 출판 보도물은 온 사회의 김일성 주의화에 이바지하는 위력한 사상적 무기이다 발표 45돌 기념 출판 보도부문 연구 토론회가 6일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토론회에는 출판 보도부문 일꾼들과 기자, 언론인들이 참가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장군님께서 주체 63 1974년 5월 7일에 발표하신 불후의 고전적 노작은 우리 당 출판 보도물을 수령의 사상과 위업 실현에 복무하는 가장 혁명적이고 전투적인 사상적 무기로 강화 발전시키는 데서 나서는 리론 실천적 문제들의 전면적이고 과학적인 해명을 준 불멸의 청소라고 강조했습니다. 로작이 발표된 때로부터 오늘에 이르는 기간 주체적 출판 보도 사상의 정당성과 생활력이 높이 발양돼서 혁명과 건설을 힘있게 추동해온 데 대해서 언급하면서 그들은 형식주의의 낡은 틀을 맞서는 것이 출판보도 선전에서 혁명적 전환을 일으키기 위한 선결 조건이라는 데 대해서 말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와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밝혀주신 주체적 출판보도 사상을 생명선으로 들어지고 철저히 관철해 나감으로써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사회주의 건설에서 일대 악량기를 열어놓기 위한 오늘의 전민 총돌격전 총결사전에서 사상적 기수로서의 사명과 임무를 다해 나갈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사회주의 건설의 일대 악량기를 열어놓기 위한 총돌격전 총결사전을 과감히 벌리자. 독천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제남탄광에서 석탄 증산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자력갱생은 과학기술에 기초한 자력갱생이라는 것을 깊이 자각한 이곳 탄광에서는 과학기술 보급실을 새로 꾸리고 그 운영을 정상화해서 일꾼들과 기술자들, 탄부들의 기술기능 수준을 높여주는 한편 모든 종업원들이 기술혁신운동에 한사람같이 참가하도록 조직정치 사업을 짜고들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 탄광 탄부들의 기술 혁신에 대한 열의가 대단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석탄산에 적극 이바지되고 있는 다방철 채탄법이라든가 전차에 들어가고 있는 이 대형 수지 메다지라든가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 평범한 탄부들에 의해서 창안되고 도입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에 의해서 부족한 것은 하나하나 찾아내고 또 없는 것은 만들어내고 정말 과학기술에 의해서 모든 것을 풀어나가니 좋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시정연설에 제시된 강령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령원발전소의 전력 생산자들이 발전 설비마다 만가동을 걸고 있습니다. 이들은 강수량이 적은 데 맞게 수문 관리를 책임적으로 하면서 적은 물로 전력을 생산하기 위한 기술 실무적 대책을 철저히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에 발전기와 변압기들의 보호장치를 개조해서 능률을 높인 경험에 기초해서 발전기 고정자 권선과 묘자반 수리정비를 깐지게 하여 발전기들의 가동률을 높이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의 영도업적이 뜨겁게 깃든 영광의 일터에서 일한다는 긍지를 안고 맡은 처소를 믿음직하게 지켜가고 있는 이들의 힘찬 투쟁에 의해서 지금 이곳 발전소에서는 갈수기 조건이지만 발전기들의 동음이 높이 울리고 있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7기 제4차 전원회의의 기본 정신을 높이 받들고 그 관철에 떨쳐나선 28 비라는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자력갱생의 기치 높이 생산적 악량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중합직장의 노동자 기술자들은 설비관리 기술관리를 책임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고마도 자동조절기와 중합조 자동조절기를 제작 설치해서 노력을 절약하고 제품의 질을 훨씬 높이고 있습니다. 합성 직장과 수평 방사 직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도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의 요구를 엄격히 지켜 설비들을 운전하는 것과 함께 새 기술 혁신안과 앞선 작업 방법들을 적극 받아들여 생산을 힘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26호 모범기대 창조운동에 한사람같이 떨쳐나선 평양 체육기자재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자들이 설비를 주인답게 애호 관리하고 그 성능을 더욱 높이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짜고 들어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우리 공장에서는 노동자들이 자기 맡은 기대의 기술 특성과 기계 종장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기초하여 설비관리의 질을 높이는 데 힘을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장 작업반별로 기대공들이 기술 수준을 높이기 위한 기술 학습과 기술 전습을 실속 있게 하고 또 작업 자수 체계를 세워서 자그마한 불량개소라도 나타나게 되면 그것을 즉시 해체해서 설비 가동률을 100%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마다 설비 점검 검열의 날에 검사 성원들이 매 장치들이 기름주의 상태와 또 기기들이 소음 상태를 비롯한 여러 요소들을 구체적으로 검사하고 설비 점검의 질을 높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비 관리를 짜고 두는 과정에 노동자들이 자기 맡은 설비에 대한 애착이 커지고 이 애착심이 그대로 자기 일터에 대한 애착 또 공장에 대한 애착으로 이어져서 그것이 그대로 생산 활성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15차 전국기계설계축전이 폐막되었습니다. 폐막식이 6일 과학기술전당에서 진행되었습니다. 내각 부총리 임철웅 동지, 국가과학기술위원회 위원장 리충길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과 축전 참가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폐막식에서는 심사 결과가 발표되고 김책공업종합대학, 평양기계종합대학, 라곤 건설기계설계연구소 등 우수한 평가를 받은 단위와 참가자들에게 우승컵과 우승기, 메달, 등록증이 수여됐으며 해당한 시상이 있었습니다. 폐막사를 임철웅 동지가 했습니다. 자기 사는 마을을 살기 좋고 아름다운 사회주의 무릉도원으로 꾸려갈 일념 안고 형제산구역 신미동에서 집집마다 갖가지 과일나무들을 많이 심고 가꾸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우리 마을 보게 되면 모든 나무들 다 10년 이상 남아 자란 나무들입니다. 그래서 열 수확도 10년 전부터 한 나무들이고 아직 다 청춘기입니다. 그래서 복숭아나무, 그다음에 추리나무, 살구나무가 이거 집집마다 그저 5그루, 10그루 이렇게 다 심고 있는데 과일나무가 그저 저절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제때 그 가지를 해주고 그다음에 농약식도 해서 이거 병해충제도 해줘야 되고 겨울철에는 그 7점 부시대를 저 그루당 그저 100kg 내지 그저 한 200kg 정도씩 내주곤 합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이게 과일나무가 한번 심어놓고 가꾸기만 잘하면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계속 수확할 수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교육을 최우선시하는 기풍을 세우고 우리식의 교육혁명을 다고칠 때 대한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역사적인 시정연설에서 제시된 과업을 높이 받들고 만경대 구역에서 교육지원 사업을 잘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구역 안의 일꾼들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만경대 고급중학교를 현지 지도하신 뜻깊은 날을 맞으며 학교에 대한 참관 사업을 진행하고 현대적인 교육용 설비들과 체육기재들, 학교의 물질 기술적 토대 강화에 필요한 자재들을 지원했습니다.
구역 안의 일꾼들이 우리 학교의 계획사업을 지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구역 책임 일꾼들부터가 영도업적다인 우리 학교가 계획사업에서 모범이 되도록 적극 도와주었습니다. 지난 몇 해 동안만 해도 수십 차례에 걸쳐서 50여 종의 수백 점에 달하는 계획설비들을 보내주었고 우리 학교가 옛 모습을 찾아볼 수 없이 개건되도록 적극 도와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교육자로서의 책임감과 자각이 더욱 굳어지곤 합니다. 이런 뜨거운 마음들을 간직하고 앞으로도 후대교육사업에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
인민에 대한 멸사복무 정신을 지니고 세상에서 가장 우월한 사회주의 보건제도를 빛내는 길에 생애 자욱을 아름답게 수놓아가는 참된 보건일꾼들 속에는 중앙사회주의 애국공로자 김정옥 동지도 있습니다.
우리 지배인 동진 우리들에게 늘 본용은 누가 가져다 주지 않는다. 우리 손으로 창조해야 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곤 합니다. 우리 손으로 심고 가꾼 약초 하나하나에도 우리 모두의 힘과 지혜를 합쳐 일으켜 놓은 이 모든 곳에는 우리 지배인 동지의 혼신의 땀과 노력이 깃들어 있습니다.
로병들하고 이 영역인들 우선적으로 다 봉사해주고 우리 무조건 한 달에 한 번씩 여기 와서 봉사받고 간단 말입니다. 정말 당의 배려가 얼마나 큰가 하는 거 속으로 많이 느낍니다.
지난 수십 년간 당정책 간추를 위하여 뜻도 마음도 하나가 되어 모두가 떨쳐나선 우리 종업원들이 뜨거운 마음과 진정이 있기에 오늘이 이런 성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에게는 해놓을 일보다 해야 할 일이 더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 생명이고 본용이 복음인 자력갱생 기치를 더 높이 축여두고 인민들에게 사회주의 보건제도 혜택이 더 잘 가닿게 하기 위하여 힘껏 일하겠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인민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소비품들을 생산 보장하기 위한 투쟁을 힘있게 벌려온 함경북도에서 청진 상품 전람회를 진행했습니다.
이번에 우리 도에서는 청진 상품 전람회를 조직하였습니다. 이 상품 전람회에는 980여 종의 1만 9천여 점의 상품이 출품되었습니다. 특히 이 상품에는 돌 건제품을 비롯한 마감 건재류, 그 다음에 가구 제품을 비롯한 이런 제품들과 또 인민들이 생활에 절실히 필요되는 기초식품, 식료품을 비롯해서 가지각성의 그 상품들이 많이 출품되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경쟁 열풍을 세차게 일으켜가지고 인민들이 생활에 절실히 필요한 제품을 질이 좋고 맵시 있고 쓰기 편리한 이런 상품으로 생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방의 흔한 원료와 자원에 우거한 지방공업을 발전시키기 대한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이번 전람회 백살구 단절임, 백살구 칫솔 비롯한 여러 가지 백살구 가공 제품들을 내놓았습니다. 특히 이 백살구 단절임은 아미그달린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건강장수식품의 하나로서 암 예방과 기관지염, 어린이 성장 발육에 매우 좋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일 센바람 경보입니다. 내일 동해안 지역과 량강도 지방에서 센바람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오후와 밤 사이에 바닷가를 위주로 동해안의 여러 지역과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함경북도 북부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서 주로 개였습니다. 량강도 북부의 일부 지역과 장면에서 아침에 서리가 내렸으며 량강도와 동해안의 북부쪽 지역에서 오후 한때 초당 10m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거의 없었으나 함경북도 북부 지역에서는 오후 한때 구름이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3도로서 평년보다 1도 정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5월 8일 수요일, 음력으로 4월 초나흘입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주로 개겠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지역에서 바람이 비교적 세게 불겠으며 특히 오후와 밤 사이에 량강도의 일부 지역에서 초당 10m 이상의 센 바람이, 동해안의 여러 지역에서는 금강내기가 나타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기 현상이라고 할 때 그것은 느린 산경사면을 따라서 종점까지 올라간 공기가 그 뒷면에 급한 산경사면을 따라서 빠른 속도로 내려올 때 나타나는 기온이 높고 건조한 바람으로서 바람 속도는 보통 초당 10m 이상이며 기온은 전날에 비해서 10도 이상 급격히 올라가는 기상현상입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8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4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미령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강계시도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다가 7 내지 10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는 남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5 내지 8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4 내지 7m로 불고 주로 개이겠습니다. 내일 동해안의 여러 지역에서 나타나는 내기 현상에 의해서 이 지역에서는 덥고 건조한 바람이 세게 불면서 대기 중에 양이온 농도가 증가되기 때문에 사람들 속에서 피로감, 머리 아픔, 어지럼증을 비롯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고 호흡기 질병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에 주의를 돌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해안의 산림감독 부문을 비롯한 해당 단위들에서는 산불 발생 위험성이 매우 높은 데 맞게 그 방지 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할 것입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령하 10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길주 지방으로서 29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해상경보입니다. 내일 새벽부터 모레 오전까지 조선동해에 가까운 바다에서 센바람 주의경보, 먼 바다에서는 센바람과 높은 물결 주의경보입니다. 내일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5 내지 2m로 일고 먼 바다에서는 2 내지 3m로 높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주로 개이겠습니다. 모레 바다 날씨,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10 내지 15m로 강하게 불다가 오후부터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1.5 내지 2m로 일다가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2 내지 3m로 높다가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다가 4 내지 7m로 불고 물결은 1 내지 1.5m로 일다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모레 오전까지 조선 동해 해상에서 모든 배들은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